1m 74번 조신애님, 하늘새미님, 조신애님, 하늘새미님.
일어나.
조신애님. 네, 지금 들어가실게요.
자, butterfly 한다. 다리 죽여놔야지. Over under. 자, 뒤로 빠져야 돼요. 자, butterfly 한다. Butterfly. 상대가 띄우는 거 조심해야 돼요. 날아가면 안 돼. 낮게 깔아야지. 낮게 깔아야지. 낮게 깔아야지.
어덜트 화이트 82.3 한재경님, 김성준님 시상대 앞으로 와주세요.
자, 신혜씨 낮게 깔아야 돼요. 겨드랑이 파인 거 다시 파야지. 겨드랑이 파인 거 다시 파야지.
고등부 beginner
Good. Over under 가자. 자, 다리 하나씩 빼. 자, 띄워주면 안 돼. Over under 만들어야 돼.
고등부 beginner 63kg 김규민님, 이재현님 시상대
자, 신혜씨 허벅지 안으로 손 넣고 over under 만들자. 띄워주면 안 돼. 띄워주면 안 돼. 자, close 상대방 물게 돼. 모두 돼. 신혜씨 다리 뒤로 뺐다가 상대방 무릎 빠지, 다리 빠지게 해요. 자, over under 손 어떻게 가야 돼? 자, 상대 butterfly hook 다 풀렸다. 그렇지. 자, 옆으로 걸어가봐요. 그렇지. 다리, 상대 다리 일자로 되게. 잘해. 잘해. 자, 상대 무릎이 펴져야 돼요. 상대 다리 펴지게. 자, 손으로 쭉 밀어봐. 다리 잡은 거 손으로 쭉 밀어서 일자 만들어요. 일자 만들어야지. 가지고 내리고.
고등부 beginner
그렇지. 계속 밀어서 일자 만들어야죠. 신혜씨 일자 만들어야지. 날아가면 안 돼. 자, 겨드랑이 파이면 안 돼요. 겨드랑이 다시 파.
Half guard 잘 잡고 있어. 반대로 넘겨봐. 반대로 넘겨봐. 반대로 넘겨봐. 반대로 넘겨봐. 굴려, 굴려, 굴려. 반대로 넘겨. 겨드랑이 다시 파. 겨드랑이 다시 파야 돼요. 자, half guard 잘 잡고 있고 겨드랑이 다시 파고 포기하면 안 돼요. 2점밖에 안 뺏겼어. 뒤집고 패스하면 이길 수 있어. 자, 뒤집고 지금 갑시다. Sweep해. 바로 무릎 꿇고 일어나. 겨드랑이 파고, 겨드랑이 파고 무릎 꿇고 sweep해요. 결승이잖아. 다 했잖아. 이거 지면 없어. 마지막에 돌려. 몸 돌려. 반대로 돌려. 반대로 돌려. 반대로 돌려. 굴려. 반대로 굴려. 겨드랑이 팠잖아. 굴려. 몸 같이 돌려야지. 몸 같이 돌려야지. 본인 몸 같이 돌려야지. 엉덩이 안으로 집어넣으면서. 그렇지. 그렇지. 다시. 그렇지. 반대로 돌려. 반대로 돌려. 겨드랑이 다시 파야 돼요. 신혜씨 겨드랑이 다시 파야지.
노프랭크 김포 김인걸님, 프라이스톤 계양 변재현님, 헤드로 싸워 김상현님 카버매트 앞으로 와주세요.
2분 30초 남았어. 다리 안 빠지게 꽉 잡아놓고 위로 던져. 범프 sweep 해봐. 그렇지. 일어나. 무릎 꿇고 일어나. 2점, 2점, 2점.